안녕하십니까, 소소샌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재미있는 히말라야시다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 이곳은 동문동 삼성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지금 제 뒤에 보이는 나무가 히말라야시다인데요. 나무가 엄청 큽니다. 그래서 제가 벌써 이 나무한테 주눅이 들었습니다. 일단 이 히말라야시다의 국명은 개잎갈나무입니다. 예. 이 국명이 뭐냐면 이 우리나라 수목도감에 기재되는 정식 나무 이름이 되겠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이 개잎갈나무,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그 개자는 그 좋지 않은, 뭐 별것 아닌, 뭐 그럴 때 보통 쓰잖아요. 빛 좋은 개살구, 뭐 개복숭아, 뭐 개운나무, 뭐 등등 별로 좋지 않은 나무에 쓰는데, 요 개잎갈나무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잎갈나무라는 낙엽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거와 반대되는, 그러니까 요 나무는 상록수거든요. 그래서 개잎갈나무라고 했다는데, 이제 보통은 통상적으로는 히말라야 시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뜻으로, 다른 이름으로는 설송이라고도 하는데요. 요거는 중국이나 북한에서 쓰는 이름이 되겠습니다. 그 왜 설송이냐면, 뭐 히말라야 하면 떠오르는 게 하얗게 눈 덮인 그 산이잖아요. 그래서 눈설자에 소나무 송자, 눈이 덮인 소나무? 아니면 눈이 덮인 히말라야에서 사는 소나무? 라는 뜻이 되겠죠. 그래서 설송이라는 나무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하나는 백향목이라는 건데요. 말 그대로 백은 우리가 측백나무 할 때 그 백, 그리고 향은 향나무 할 때 향자인데 말 그대로 향기가 나는 그런 나무라는 뜻인데요. 제가 원래 그 학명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학명으로 이 나무 히말라야시다의 학명은 속명이 깨드로스, 그 다음에 종명이 데우다라인데, 그 깨드로스는 향기가 나는 나무 그런 뜻이고, 데우다라는 신성한, 신의 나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백향목이 아무래도 그 속명인 깨도로스의 그 향기를 뜻하는 나무에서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그런데 실제로 이 히말라야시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추운 지방에서 자라는 나무가 아니라 히말라야의 북서부 쪽, 그러니까 아프가니스탄의 동부 쪽이어서 아열대 지방에서 자라는 나무여서 보통 그 추위에는 좀 약한 나무가 되겠습니다. 이 실제로 히말라야 그 지역에서는 사원이나 이런 데 많이 식재한다고 하고요. 특히나 그 유대인이 남자아이를 낳으면은 이 히말라야를 심고 집 앞에, 또 여자아이를 낳으면 전나무를 심는다고 합니다. 왜 그러냐면 그 남자아이나 여자아이가 나중에 성장해서 그 필요한 가구라든가 뭐 이런 등을 제작하기 위해서 미리 심어놓는 나무라고 하는데요. 이곳 그 삼성 아파트에도 바로 앞에 히말라야시다하고 전나무가 심겨져 있습니다. 얼뜻 보면 그 유대인의 그런 거를 반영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, 일부러 식재한 게 아니라 이 주차장이나 이런 입구에 지금 식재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원래 여기에 자생하는 나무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대로 두지 않았나 싶고요. 제 기억으로는 이쯤에 민가가 있긴 있었거든요. 정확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아마 그 집주인이 이 집 앞에 이 히말라야시다와 전나무를 심어놨는데 이 아파트 공사를 하면서 그 나무들을 그대로 두지 않았나 한번 추정을 해봅니다. <laughs> 이제 반대로 우리 선조들 같은 경우에는 그 아들을 낳으면은 보통 소나무를 심고 딸을 낳으면은 오동나무를 심었다고 그러지요. 그 소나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가 되잖아요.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그 금줄을 띄울 때도 새끼줄에다가 소나무 가지, 숯, 이제 고추, 그 다음에 흰천 요런 걸 엮어서 이렇게 금줄을 띄웠고, 이 소나무 같은 경우는 방충 효과나 이런 것도 많아 가지고 뭐 벌레들이 들어오지 않게 그렇게 하는 역할도 했다고 합니다. 또 우리가 가을에 송편도 이 솔잎으로 송편을 해 먹잖아요. 하여튼간 소나무는 여러 가지로 쓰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남자아이가 태어나서 나중에 그 건축을 할 때, 아니 집을 지을 때 그 기둥이라든가 또 결국에 죽어서는 그 관으로 쓰기 위해서 이 소나무를 식재했고요. 여자가 태어났을 때 이제 오동나무는 보통 오동나무가 속성수여서 여자가 시집갈 나이 정도가 되면은 그 가구를 짜기 위한 목재로 사용하기 위해서 심었다고 하고, 특히나 나중에 이제 이 오동나무는 기회가 되겠지만 소리가 아주 잘 울리는 나무여서 예전에는 거문고나 뭐 가야금, 악기에도 많이 쓰였던 나무라고 합니다. 또 말이 길어졌는데요. 여하튼 이 히말라야시다는 그 원산지, 이 히말라야 그 지역에서는 여자들이 임신을 하거나 많은 아이를 낳는 게 하는 그런 뜻도 있는 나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일본의 금송하고 이 뒤에 이 히말라야시다, 그리고 아라우카리아라는 나무를 세계 3대 공원수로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. 이거는 그 일본인들이 자기네들 금송을 좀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것 같기도 합니다. 여하튼 이 히말라야시다는 우리나라에 1927년에서 1932년에 도입되었고요. 그 1960년에서 70년대에 그 가로수라든가 그 각급 학교 또는 관공서에 많이 식재되었다고 하는데, 왜 그러냐면 이 히말라야시다를 그 말 그대로 원형 수형 그대로 키우면 밑에부터 가지가 쭉 뻗어서 원추형으로 쭉 올라가는데 그게 아주 장엄하고 웅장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그 혹시 모교나 이런 데 찾아갔을 때 학교에 그 식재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서산시 같은 경우는 그 제2청사에 보면은 두 그루의 히말라야시다가 심겨져 있는데요. 위쪽 가지를 약간 전정을 한 것 같은데, 여하튼 그 동부시장에 한번 장 보러 가실 때 이 히말라야시다를 한번 보는 것도 재미있을 듯 합니다. 일단 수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형은 원래 그 밑가지가 넓게 퍼져서 원추형으로 되는데요. 지금 여기는 밑에가 주차장이고 또 밑에 벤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밑에 가지는 전정을 했고, 원래 그 주 가지 하나만 있고 이렇게 퍼지는 가지인데 밑에부터 가지가 아마 퍼져서 원래 수형하고는 좀 다르지만 기존의 그 원추형의 모양은 갖춰가고 있고요. 지금 현재 높이가 이게 아마 10층 아파트인 것 같은데 거의 꼭대기까지 올라간 듯 합니다. 그러면 한 층에 2m 정도로 따진다고 한다고 해도 지금 현재 20m 정도는 되겠습니다.
그리고 바로 옆에 아까 얘기한 전나무가 있는데요. 요 전나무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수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피는 거의 검은색에 가깝고요. 보시면 알겠지만 이 작은 조각으로 벗겨집니다. 이게 수피가 이게 벗겨져서 안쪽은 갈색이 나오죠. 이쪽도 보면 벌써 벗겨지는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. 나무가 엄청 큽니다. 아주. 현재 열매가 열려 있는데요. 9월에서 12월에 열린다고 합니다. 잎을 봐야 되는데 잎은 너무 높이 있어서 제가 좀 낮게 있는 나무를 찾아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가 정말 큽니다. 다음은 히말라야시다의 잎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잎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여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작은 수꽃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아주 보기 힘든 건데 오늘 보게 되네요. 그죠? 수꽃이 아주 귀엽게 하고 아주 귀엽게 <laughs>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다음은 잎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잎은 소나무처럼 바늘잎입니다. 보통 침상형이라고 하고요. 우리 소나무 같은 경우는 두 개씩 모아놨는데 이 히말라야시다는 한 20에서 30개 정도, 그러니까 작은 가지에서는 20개에서 30개 정도가 모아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단지는 어긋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장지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모여나지 않는 그 장지의 경우에는 그 원줄기에서 윤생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나고 있고, 색깔은 새 가지 같은 경우 흰색을 띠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아름답죠. 오늘은 히말라야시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? 그럼 다음 시간에는 바로 옆에 있는 전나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